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삶을 지켜주시고 생업도 사업장도 우리 자녀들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기쁘고 만족하고 감사한 하루 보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생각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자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동행하는 하루의 삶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육 절로 십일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육 절로 십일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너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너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돌아가라. 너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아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 만났는가? 이 순간을 우리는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가끔씩 보면 저는 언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선명하게 만남의 계기라든가 만남의 장소, 어떤 일로 만났는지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내가 기억을 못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처음 만나는 순간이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 갖고 우리가 구원을 받았냐 받지 못했냐 따질 필요는 전혀 없어요. 지금 내가 하나님을 알고 있고 하나님과 사귐을 갖고 있는가? 그러면 된 겁니다. 그러면 언제 만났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과의 만남의 순간이 없고서 하나님을 알고 살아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만남의 순간을 중요하게 여길 필요는 없지만 내 삶의 어떤 기로에 섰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다. 분명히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이 확신을 갖는데 도움이 된다면 이것처럼 우리에게 큰 힘이 되는 일은 또 없겠죠. 이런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만나주신 순간을 우리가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자체가 유대인들에게는 없던 그런 개념 아닙니까? 유대인들이 볼 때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일을 바울을 통해서 하려고 하시니까 이것이 얼마나 파격적입니까?
사람들의 상식을 깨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바울에게도 인상에 깊이 남을 만한 그런 강렬한 만남을 주시고 그를 이끌어 가셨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강렬한 만남이 없었다 하더라도 이것으로 시험에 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바울이 자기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말하자면 자신의 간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이 왜 이 간증을 유대인들에게 얘기해야 될까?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바울이 복음을 받아들인 이방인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도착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신의 성결 의식을 마치기 위해서 성전에 들렀었어요. 그때 바울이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와 함께 있었는데 유대인들은 이것을 보고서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이방인의 출입이 금지된 성전 안뜰까지 데리고 들어간 것으로 오해를 한 거예요. 그건 오해입니다. 그 안까지 들어가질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자세히 알아보지도 않고서 유대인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감히 하나님께 불경건한 일을 저질렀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백성들이 바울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갑니다. 죽을 정도로 때리고 있는데 소요가 일어나니까 당연히 로마 군인 천부장이 이제 온 거예요. 이제 바울을 끄집어내서 데리고 가는데 그곳까지 백성들이 이제 따라온 겁니다. 그러자 바울은 천부장에게, 그 로마 사람에게 내 동포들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달라 이렇게 요청했고요. 천부장이 바울의 부탁을 받아들여서 이제 얘기할 시간을 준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전 내용을 보면 바울이 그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나 또한 유대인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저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먼저 설명을 해요. 그러면서 자기 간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간증을 하고 있는 것은 나도 여러분들처럼 예수 그리스도 알지 못했어요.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확실하게 보여주셨다. 그러니 당신들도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하지 않겠는가. 이런 의도를 가지고 지금 복음을 전하는 차원에서 간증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의 간증을 들어보겠습니다. 육 절로 칠 절입니다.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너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바울이 이제 다메섹 지역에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들을 잡으러 이제 갑니다. 먼 길 다메섹까지 가요. 그 와중에 이런 일이 생긴 건데 오정쯤 됐을 때 갑자기 하늘로부터 큰 빛이 바울을 둘러 비쳤대요. 이제 다메섹에 가까이 갔던 때가 정오 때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이 빛은 보통 대낮에 보는 빛은 아닌 거예요. 그것보다도 훨씬 더 밝게 빛나는, 모든 사람들이 도대체 이게 지금 뭐냐? 무슨 일이야? 그럴 정도로 아주 밝은 빛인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아주 놀라서 기절, 기절할 정도로 지금 나자빠진 거예요. 이렇게 나자빠진 것을 내가 땅에 엎드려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는 소리까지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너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이 소리가 들리는 거죠. 자신이 핍박하는 분이 예수라고 하는 것을 바울은 알잖아요. 그래서 이 순간에 내가 박해하는 예수님이 지금 빛으로 나타나셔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다. 이것을 순간 깨닫는 거죠. 그러자 팔 절을 보세요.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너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자, 이런 놀라운 일을 하신다면 누구겠습니까? 유대인들 사고방식에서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생각으로 주님 누구십니까? 라고 묻는 건데, 이것은요, 바울이 자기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하는 것을 모른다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예수가 누구길래 이런 놀라운 일을 하시는 것입니까? 지금 이 놀라움에서 한 질문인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분명하게 대답하시죠. 나는 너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나는 너가 그렇게 우습게 생각하고 경멸하는 나사렛 예수야. 너가 메시아로서 인정할 수 없다고 그토록 핍박하던 내가 바로 너가 두려웠던 하나님이다. 이런 의미로 지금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구 절로 십 절입니다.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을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돌아가라. 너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바울을 둘러싸고 있는 밝은 빛을 함께하고 있던 사람들은 이제 봤어요. 그 빛은 봤는데 바울에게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무슨 얘기인지를 알아차리질 못하는 거죠. 바울만 듣고서 주님 무엇을 하리까 이렇게 여쭙고 있는 것인데, 저는 이것을요, 주님 제가 주님을 위해서 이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런 뜻으로 받아, 이런 뜻으로 받아들여요. 왜냐하면 바울은 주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지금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 그는 하나님이시다. 자, 이것까지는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지금까지 저는 예수님을 핍박하고 메시아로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는데 그렇다면 예수님을 위해서 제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생각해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 순종하겠습니다. 이 뜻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내가 너에게 보낸 사람을 통해서 너가 이제 앞으로 해야 할 일을 듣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십일 절입니다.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강한 빛의 광채 때문에 볼 수 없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중에 바울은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졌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으로 볼 때 빛으로 인해서 잠시 동안 앞을 못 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주 눈을 가려버리신 거예요. 앞을 보지 못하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나를 다메섹으로 좀 데려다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바울은 그들의 손에 끌려서 이제 다메섹에 들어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증명할 수 없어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어요. 바울은 고집세고요. 예수는 절대 메시아가 아니다. 이 굳건한 믿음을 가진 사람인데 그가 주님을 만나서 고꾸라지는 게 뭐 한 시간 정도 걸려서 일어났겠습니까? 길어야 뭐 몇 분 정도 걸렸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수님은요, 단번의 순간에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분명히 보여주셔서 사람을 꿇어 엎드리게 하실 만한 분이세요. 자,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를 상대로 이 일을 이루어 가실 수는 없으시겠습니까? 그들이 무슬림이든 힌두교도들이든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꼬꾸라뜨릴 수 없으시겠어요? 너끈히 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고집센 불신자를 개인적으로 찾아오셔서 바꿔주시고 이를 이루어 가시는 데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리에 우리를 불러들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널리 전하게 하시는 영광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면서 하나님을 전하는 자로 우리를 성장시키시는 그 번거로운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영원한 기쁨이 있으니까 그 기쁨 주시려고 우리를 찾아오시고요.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대열에 들어서도록 계속 우리를 푸시하시고 이끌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람들에게 매일 두들겨 맞고 매일 손가락질 받고 쫓겨다녀요. 그러면서도 그 바울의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해서 하나님께 받아 누릴 영광이 너무 좋아서 분에 넘쳐서 내가 이것을 내버릴 수 없다. 하나님의 사랑 모른 척 할 수 없다. 이 마음에 이끌려서 매맞는 자리에 돌아가고 돌아가면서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거예요. 하나님은 이 사랑이 너무 좋으신 거죠. 우리에게 이 사랑을 하나님은 날마다 받고 싶으신 것이고요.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을 통해서 온 땅의 구원이 펼쳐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하심, 놀라운 기적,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힘에 할 수 없어 굴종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푹 젖어들어서 그 사랑에 못 이겨서 하나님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를, 저를 너무 사랑하세요. 우리가 받아 누린 그 사랑, 기쁨, 영광을 아는 그 믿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흘러들어가고 흘러들어가기를 하나님은 바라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복음을 전해 듣는 사람들의 마음도 따뜻해지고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구나. 그 사랑을 금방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더디 가더라도 한 심령 한 심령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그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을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시는 구원의 시간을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복음 전하는 일을 소홀히 여기면 안 돼요. 내가 받아 누린 그 기쁨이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도 기쁨이 되게 해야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것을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이 만난 예수님을 간증하시면서 전하기 바랍니다. 간증을 하다 보면 나 이런 사람이다, 내가 경험한 거, 체험한 거 최고라고 그렇게 우리를 높일 수 있는데 절대 그 방향이 아닙니다. 나 이런 사람이다, 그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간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들, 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서 또 하나님께 나아갔던 그러한 일들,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들을 한 번쯤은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사람에게라도 반드시 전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에 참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각자의 심정을 또 심령을 주님께서 어, 또 두드리신 말씀이 있다면 그거 가지고 또 주님께 아뢰고 기도 제목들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